안녕하세요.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고요. 늘 유학 관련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유학은 꼭 나가야만 되느냐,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한국에서는 할 수 없고 꼭 해외에서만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반문을 제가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 생각엔 한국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했을 때와 이제 해외에서 연수했을 때의 약간의 그 미묘한 차이점, 그 중에서도 저는 경험에 대한 부분은 한국에서는 좀 극복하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봐요. 예를 들어서 저의 부끄러운 흑역사 중에 하나가 이제 97년도에 제가 군에서 제대를 하고 미국으로 이제 어학연수를 가요. 그때는 이제 어학연수 마치고 이제 현재 있는 대학을 편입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계획으로 처음에 갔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찾았어요. 미국의 어학연수를 가려고 하는데 UC 계열에 있는 그 어학연수지에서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고, 실제로 저희 누나도 UC 버클리에서 language 프로그램을 해서 그런 프로그램이 좋다고 저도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일 싼 데를 찾았어요. UC 계열 중에서 제일 싼 데. 그게 어디였냐면 UC Riverside라고 LA에서 좀 더 샌디에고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그쪽에 지역이 하나가 있어요. 진짜 허허벌판입니다. 거기 별로 볼 거 없어요. 거기를 가서 language를 하는데 지금도 가끔씩 연락하는 제 호스트 패밀리는 멕시칸이었고요. 너무 좋은 분이셨어요. 미세스 카스트로. 그래서 그분 댁에서 제 룸메는 일본인 아유무라고 지금도 연락해요. 저한테 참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렇게 language 프로그램을 하기 위한 첫 번째 그 홈스테이 집이랑 학교를 배정받고, 아주머니 점심 싸주셨어요. 점심을 간단히 싸주시면 이제 샌드위치랑 그 사과 주스랑 뭐 이런 과일 하나랑 이렇게 챙겨주셨는데, 제가 돌아올 수 있는 차편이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홈스테이 집에서 그러니까 모레노 밸리였던 것 같아요. 거기서 학교까지 차를 타고 와야 되고, 학교에서 끝나고 나면 또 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이 교통편이 마땅치가 않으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미세스 카스테로의 이제 첫 번째 딸인 이벳이 저희를 태워줬어요. 아침에 자기 출근하면서. 그러면 자기가 퇴근할 때까지 저희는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 집에 돌아가려면. 그러니까 오후 시간까지 뭔가를 해야만 했어요. UC Riverside Extension Center라고 하는 곳에서 language 했는데, 그 language가 끝나고 나면 이제 학교 안에 들어가 볼 수도 있고요. 그때 당시 이제 컴퓨터를 쓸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만들었던 이메일 계정이 뭐냐면 한메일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한메일 썼었거든요. 익스플로러 아니면 넷스케이프인가 뭐 그런 걸 쓰면서 한메일을 계정을 만들 수 있어서 제가 UC 리버사이드에 있는 도서관에서 그 계정을 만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난 다음에 칼스 주니어라고 이제 버거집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배가 고파서 갔어요. 이제 흑역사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쵸. 처음에 미국 가서 처음에 이제 패밀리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햄버거 집에 간 거예요. 칼스 주니어를. 딱 갔는데 안 들려요. 뭐라고 하는지. 아, 정말 농담처럼 옛날에 뭐 영어 잘 못하시는 분이 이렇게 버거집 가면 number one please 이렇게 했던 것처럼, 그래서 뭐 물어보잖아요. 여기서 먹을 거냐 아니면 가져갈 거냐, here or to go 라고 물어보는데 그 말이 here to go 두 개의 단어 다 아는 건데 그 의미를 모르겠는 거예요. 여기서 먹을 거냐 가지고 갈 거냐. 그래서 미안하다고 I beg your pardon도 많이 하고 I cannot understand your saying 이라고도 말도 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그랬어요. Here or to go. <laughs> 그래서 제가 아, 그 말이구나. Here please 했던 기억이 나요. 아, 되게 부끄럽더라고요. 그때 뒤에 사람들 쭉 서 있지, 막 사람들은 다 그 점원도 바쁘니까 계속 물어보긴 짜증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되돌아봐서 생각해 보니까요, 한국에서 어학연수 간다고 좀 준비를 했단 말이죠. 학원도 좀 다니고. 근데 여기서 먹을 거야, <laughs> 가지고 갈 거야, 그 말은 안 배웠어요. <laughs> 아쉽지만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뭐 넷플릭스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이런 채널이 없었기 때문에 이 드라마를 뭔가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거든요. 아마 제가 뭐 프렌즈라든지 이런 드라마를 좀 봤었으면 아마 그 분명히 그런 상황이 나왔을 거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here라고 했을 텐데, 아, 저는 지금도 생각해도 얼굴이 화끈거릴 만큼 부끄러운 거예요. 한국에서도 준비 잘 하실 수 있어요. 지금의 상황에서는. 왜냐하면 정말 좋은 material들이 너무 많거든요. 무료로 다 풀려져 있잖아요. 그리고 뭐 온라인 강의나 인터넷 강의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한국에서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학연수를 가시는 분들은 왜 가느냐? 그 환경적인 요인을 조금 더 영어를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그곳에 가는 거지, 무조건 거기 가서 한국보다 영어 실력이 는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뭐 저의 흑역사를 말씀드리면서 이제 이야기를 드렸는데, 한국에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좋은 그 공부할 수 있는 자료들을 가지고 공부하시되 환경적인 요인들을 조금 더 상황적인 것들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비록 몸은 한국에 있지만 내가 외국에 있는 것처럼 이럴 때는 어떻게 표현한다, 이럴 때는 어떻게 쓴다라는 표현을 아시는 부분은 다시 반복하시고요. 잘 몰랐던 상황은 영화나 드라마나 아니면 공부 자료를 통해서 자기 걸로 체득화시키고 나서 기회가 되시면 뭐 해외여행을 통해서 본인이 공부하신 영어들을 한 번 정도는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과 기회를 갖는다면 저는 충분히 한국에서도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전 동의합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허락하시고 재정적으로 조금 더 투자하실 수 있는 의향이 있으시면 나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한국에서 하시는 분들도 자기의 생각을 뚜렷하게 가지고 하신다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학생이라면 사실 대학생들이라면 기회가 더 많겠죠. 왜? 요즘 한국으로 많은 그 외국에서 유학생들 들어오잖아요. 그 유학생들과의 컨택을 만들고 그 친구들과 영어를 조금 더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본다면 분명히 한국이지만 더 많은 것들을 기회를 만들 수 있고요. 또는 영어 교환 스터디 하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가끔씩 이태원 가는데 이태원에 가면 정말 많은 외국인들이 있더라고요. 이태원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주말 아르바이트. 또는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에서 아르바이트 해보는 것도 그런 환경적인 요인들을 만들어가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혹시 종교적으로 크리스찬이나 성당 다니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듣기로 이제 명동성당에 아침 9시에 외국인들을 위한 영어 예배가 있다고 들었어요. 명동성당에. 그러니까 영어 좀 더 공부하시고 싶은 분들은 9시 그 미사 참여하시고 끝나고 나오는 많은 외국인들과의 대화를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크리스찬이라면 영어 예배가 진행되는 곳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곳에 방문하셔서 예배 드리고 끝나고 나서는 또 교인들끼리 같이 교제 나누는 시간을 영어로 하실 수 있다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주위를 잘 찾아보시면 영어 공부할 수 있는 기회와 자료들도 많이 있으니까 조금의 용기를 가지시면 충분히 한국에서도 해외 못지않게 영어 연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짧게 제 경험담과 여러분들에게 나눠주고 싶은 생각을 한번 나눠봤어요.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응원할게요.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